엄마 여기 찍고 있는데? 뒤에 보여. 신기하네. 민호 여기 찍고 있어. 여기 찍고 있어. 가봐, 일로 와봐, 민호가. 일로 가봐봐. 옆으로, 옆으로. 뒤로 가, 뒤로 가봐.
안녕하십니까, 캠핑을 낚다입니다. 오늘은 부산항 힐링 야영장에 도착했습니다. 일 차로 첫 번째로 저희가 고추장 삼겹살을 완성했습니다. 아우, 맛있어 보이죠? 약간 두루치기 맛입니다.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두루치기 맛입니다. 상, 삼겹살과 양파 같이 있는 거 보이죠? 음, 입속에서 돼지가 뛰놀고 있습니다. 근데 돼지가 고추장 옷을 입었어요. 고추장이 너무 잘 배어있네요. 엄마가 해준 약간 두루치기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까 돼지가 뭐 뛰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던데
입속에서 돼지가 뛰놀고 있습니다.
그 맛이 나는지. 그냥 그런 평범한, 아주 평범한 맛이네. 뭐 돼지가 고추장을 발라서
근데 돼지가 고추장 옷을 입었어요.
뛰놀고 뭐 어쩌고저쩌고.
저희가 이제 이 차를 시작했습니다. 이 차는 쭈꾸미, 쭈꾸미를 먹게 되었습니다. 제가 매운 걸 너무 못 먹어서 신라면도 되게 매워하는데 매운 걸 너무 못 먹으니까 이제 종원이가 특별히 이렇게 쭈꾸미 볶음도 되게 부담스러운데 이렇게 고추까지, 땡초, 고추가 아니라 땡초예요. 땡초까지 넣어줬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긴장하지 마세요.
음, 음, 음,
맛이 어떤가요?
아, 매워요. 아,
매운 거 말고 다른 맛. 맛이 있나요?
여러분, 매운맛은 통증이에요. 이게 먹을 필요 없습니다. 이 매운맛은 굳이 매운맛을 찾는 사람들은 저희 학과 교수님이 그랬습니다. 변태라고. <laughs>
그래서 맛이 어떤가요?
아, 다 먹었습니다. 맛있어요. 맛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스트레스 받아서 진짜 매운 거 싶- 먹고 싶을 때 뭐 드세요?
저는 그때 비빔면을 물을 다 빼고 먹습니다.
비빔면이 어떤 비빔면?
팔도 비빔면을, 팔, 팔도 비빔면을 원래 물을 조금 남기고 먹는데 <laughs> 그걸 이제 물을 다 제거한 상태에서 매운 거 먹고 싶을 때, 그럼 이제 땀 뻘뻘 흘리면서 먹죠, 비빔면을.
아, 매운 거 먹고 싶을 때?
와, 근데 진짜 맵네요. 와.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쭈꾸미와 고추? 청양고추를 하나, 아, 두 개나 올려, 아이고, 떨어뜨렸네.
제가 얹, 얹겠습니다. 떨어뜨린 거는 먹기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를, 아, 여기다 마늘까지.
여기다 마늘까지. 잠깐만요. 여기서 소스를 끼얹어 줘야 됩니다.
소스 전혀 안 매울 것 같은데.
아주 맵게.
뭐 어쨌든 청양고추 두 개와 쭈꾸미가 들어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안 맵나요?
확실히 맵긴 매워요. 맵긴 매운데 저는 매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아, 매워요. 아.
저는 아까 그 불고기보다 이게 훨씬 맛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삼 차로 볶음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볶음밥 종류가 뭐죠?
햇반입니다.
그게 볶음밥인가요?
햇반에다가 저기 그 뭐냐, 쭈꾸미, 쭈꾸미 양념에다가 햇반을 넣을 거예요.
또 삼겹살도 넣잖아요.
또? 아, 삼겹살. 아, 삼겹살. 다시 처음부터.
취했어요?
쭈꾸미 양념에 햇반과 볶음밥을 볶았습니다. 마지막은 볶음밥 아니겠습니까? 한입 해보겠습니다. 음, 먹어봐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 와서 먹어봐야 됩니다. 이 맛은 제가 표현해도 아무도 모를 거예요. 그래서 먹어봐야 됩니다. 우리 다 함께 캠핑을 가서 먹어봅시다.
술 취했어요? 와, 진짜 이건 먹어보셔야 알 것 같은 맛입니다.